우울한 마음을 밝히는 부처님의 말씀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. 마음이 전부다. 마음이 모든 것의 근원이요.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. 우울한 마음도 기쁜 마음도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. 그 모든 감정은 내 안에서 비롯된 것이다. 세상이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다. 그러므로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마음을 먼저 바라보아야 한다. 우울은 자책에서 온다. 왜 나는 이럴까? 왜 나는 못났을까? 왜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줄까? 그 질문들이 마음을 무겁게 짓누른다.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. 자신을 사랑하는 자는 스스로를 해치지 않는다. 스스로에게 가혹하게 굴지 말라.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당신은 이미 소중한 존재다. 우울은 과거에 머물 때 커진다. 과거의 상처, 실패, 외면당했던 순간들이 마음의 돌처럼 남는다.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다. 지나간 것은 지나가게 두고 오지 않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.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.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숨결은 이어지고 있고 당신의 마음은 살아있다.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지금 이 순간의 태도는 당신이 선택할 수 있다. 또한 부처님은 말씀하셨다. 삶은 괴로움이다. 괴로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괴로움을 마주하라. 괴로움은 당신이 잘못 살아서 온 것이 아니다. 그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존재가 겪는 진리다. 그러니 당신의 괴로움도 수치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라. 괴로움에 빠지지 말고 그 괴로움을 고요히 바라보라. 그 바라봄 속에 깨달음이 있고 치유가 있다. 당신이 지금 어둠 속에 있다면 그 또한 지나갈 것이다. 해가 지면 다시 뜨고 달이 기울면 다시 차오른다. 삶도 그렇다. 당신이 오늘 눈물 속에 있다면 그 눈물은 당신의 마음을 맑게 씻어줄 것이다. 지금 괴로워도 그 길을 계속 걸어가라. 고요히 천천히 당신 자신을 포기하지 말고 따뜻하게 안아주며 나아가라. 불을 끄는 것은 불이 아니라 고요한 물이다. 괴로움을 끄는 것은 분노가 아니라 자비이다. 당신의 괴로움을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은 남이 아니다. 그 누구도 당신의 마음만큼 당신을 알지 못한다. 그러니 다시 일어서라. 우울함을 밀어내려 하지 말고 그 속에 있는 진심을 들여다보라. 그대여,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. 마음이 말하거든 이렇게 답하라. 나는 나를 해치지 않겠다. 나는 나를 사랑하겠다. 그리고 한 걸음 다시 앞으로 나아가라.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고요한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